도로에 오토바이.
오토바이, 오토바이. 지들끼리 싸우겠다.
야, 오른쪽 봤지, 대훈? 건물 안에 있다.
아니, 못 봤어.
건물 밖으로 한 명 있었다. 건물 밖에 뛰는 애 있었어.
안 쏘면 우리,
건물 밖에? 밖에?
예.
쟤네들 싸우네.
어, 밖에 있다.
오케이. 온다, 온다. <clears throat> 어쩔까, 어쩔까, 대훈.
쏴, 쏴버려.
한 명 기절. 두 명 기절.
뭐야, 아유, 태관 깜짝이야. 아, 나 뒤에 있는지 몰랐어.
<laughs> 기절한 거 하나 다운. 아, 아버님 조심해야 돼. 걔, 걔만 잡으면 끝일 것 같은데?
나 아버지 쪽으로 갈게. 아, 집 안에 들어갔다, 한 명.
아버님 쪽에?
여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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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집. 내 앞에 바로 집.
응, 이 건물로 들어왔어.
내가 기절시킨 애 다운?
아, 이거 아버지인가?
어, 요 건물로 들어왔어, 하나. 일 층에. 야, 야, 안에, 안에, 안에!
나이스.
둘이다, 둘! 어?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니야.
아, 우리 편이구나.
얘 바로 다운, 바로 다운.
난 저, 저, 아, <laughs> 팔이 흔들흔들하길래.